첫 번째 경기 광주에프씨 대 비셀고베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광주는 일 차전 원정 경기에서 패배를 피하는 수비적 운영으로 나섰다. 헤이스와 아사니 등 주축 공격수들이 나서긴 했지만 공격 전개보다는 수비에 힘을 쏟은 운영을 했다. 그러나 전반 상대에게 연속골을 내주며 끌려갔고 구십 분간 단 한 개의 슈팅도 유효 슈팅으로 만들지 못했다. 리그에서 안양을 잡고 기세를 올렸기에 아챔에서 분위기를 이어가려 했지만 아쉬운 경기력이었다. 고베는 원정에서 열리는 경기를 패해도 한 골 차면 일, 이 차전 합계에서 앞서며 다음 라운드로 갈 수 있다. 때문에 이 경기에서 굳이 무리한 운영을 할 이유가 없다. 오기하라와 이데 등 중원에 나설 미드필더들이 공격 전개보다는 수비 보호에 집중할 것이고 히로세도 무리해서 오버래핑에 나서지 않을 것이다. 접전을 본다. 광주가 홈 경기에서 최선을 다하겠지만 상대 중앙 수비에 피지컬을 앞세운 거친 수비를 이겨낼 힘있는 스트라이커가 없는 것이 그들의 발목을 잡을 것이다. 아사니와 헤이즈, 박정인과 김한길 모두 공간 침투에 능하고 결정력은 있지만 튤러와 야마카와가 수비 라인을 두텁게 할 고베의 골문을 쉽게 열지 못할 것이다. 두 번째 경기 가와사키 대 상하이 선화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가와사키는 일 차전 원정 경기에서 패하고 홈으로 돌아왔다. 그러나 아챔 일정 때문에 지난 주말 리그 경기가 없었기에 최상의 몸 상태로 이번 경기에 나설 수 있다. 또 상하이 원정에서는 무리하지 않고 버티기 위주의 수비적 운영을 했고 한 골 차로 경기를 마쳤기에 홈에서 충분히 기회가 있다. 이번 시즌 원톱으로 하세베 감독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는 야마다를 중심으로 마르시뉴와 이에나가, 와키자카 등이 이선 공격수로 나서 골을 노릴 것이다. 상하이 선화는 홈 경기에서 상대의 자책골을 유도하며 승리했다. 때문에 가와사키 원정에서 무승부만 기록해도 아챔 엘리트 팔 강으로 갈 수 있고 굳이 공격에 기여를 올릴 필요가 없다. 아마도와 예나리스 등 중앙에 나설 선수들이 하프라인을 넘지 않는 수비적 운영을 구십 분 내내 할 것이고 측면 수비수로 나설 마나파도 침투를 자제할 것이다. 가와사키의 승리를 본다. 상하이 선화는 홈에서 승점 관리를 잘하며 아챔 엘리트 십육 강으로 왔다. 그러나 원정에서의 경기력은 기복이 크다. 야마모토와 타치나 바다의 수비 지원 아래 와키자카가 중원과 측면을 오가는 프리롤로 공격 전개를 책임질 것이고 야마다와 에리슨이 기회를 해결할 가와사키가 승리할 것이다. 세 번째 경기 라이언시티 대 산프레체 히로시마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라이언시티는 일 차전 대패가 몰수승으로 바뀌며 아챔이 사 강으로 올라갈 좋은 기회를 잡았다. 폭발적인 히로시마의 공세를 막지 못하며 육 골을 허용한 경기였는데 상대의 부정선수 출전으로 판도가 바뀌었다. 때문에 삼 골의 리드를 잡았고 이제 홈에서 패해도 이 골 차면 합계에서 앞설 수 있다. 최전방에 나설 레스티엔과 아누나르 등 공격수들부터 상대 수비를 압박하는 운영을 할 것이다. 히로시마는 일 차전에서 육 골을 폭발하며 상대를 압도했다. 그러나 경기 후 라이언시티의 항해 속에 부정선수 출전이 확인되며 영 대 삼 몰수패로 경기 결과가 바뀌었다. 제르망이 교체로 들어왔는데 이전 소속팀에서 아챔 삼 경기 징계를 받았던 것을 깜빡하며 출전시킨 것이 문제가 됐다. 때문에 이번 원정에서 사 골차 대승을 거둬야 사 강으로 갈 수 있다. 히로시마의 승리를 본다. 제대로 확인하지 않고 선수를 기용하며 어이없는 몰수패를 당했지만 홈경기에서 보여준 것처럼 경기력으로는 상대를 압도했다. 게다가 사 골차 이상 대승이 필요하기에 선수들의 경기 집중력이 더 올라갈 것이다. 제이리그 최고의 중앙 미드필더인 카와베가 경기 내내 중원의 라인을 올리며 공격 상황을 주도할 것이고 무츠키와 아슬란, 나카무라가 문전 쇄도로 해결할 히로시마가 승리할 것이다. 조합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말 걸어주시면 조건 없으며 스포츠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모두 환영합니다. 스포츠 당첨 어렵지만 그건 어떻게 하냐의 차이입니다. 두 눈으로 어떤 차이인지 직접 확인하시고 우리 모두 같이 승리합시다.